안녕하세요. 이 편으로 다시 찾아온 저는 세이브더칠드런 중부 이 지역본부 아동권리센터에서 난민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정재호라고 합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진행하고 있는 난민 구호 활동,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영화제 상영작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세이브더칠드런은 시리아, 미얀마, 아프가니스탄, 우크라이나 등 전 세계 각국에서 난민을 위한 구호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중 아프가니스탄과 우크라이나에서 진행 중인 활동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주요 활동지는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작년 팔월 아프가니스탄의 정치 지형이 바뀌면서 아동 칠만 오천여 명이 피난을 떠나는 등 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치 지형 변동으로 인한 폭력 사태와 대규모 실황이 발생하기 전부터 아프가니스탄의 아동은 인도적 위기 상황에 처해 있었는데요. 홍수와 가뭄, 늘어나는 자연재해와 코로나로 인해 오백칠십만 명의 아동이 기아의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세이브더칠드런은 아프가니스탄에서 천구백칠십육 년도부터 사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아프가니스탄 아동들을 위해 생계 지원, 교육, 보건 영양, 임시 텐트와 침구류 등의 주거 물품, 식량을 포함하여 생존에 필요한 기초 물품들을 지원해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에만 백육십만 명의 아프간인을 지원하였고, 현재 아프가니스탄의 불확실한 정세 속에서도 보건 영양 서비스, 학습 키트 제공을 통한 교육 프로그램 진행 등 현장에서 활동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아프가니스탄 난민 삼백구십일 명이 지난해 입국해 울산, 인천 등 지역에 정착하였는데요. 세이브더칠드런 코리아에서는 해당 난민 가정 아동에게 한국 사회의 첫 적응을 돕기 위한 필요 물품을 지원하고, 부모님께는 긍정적으로 아이를 양육할 수 있도록 양육정보 제공 및 부모 교육을 지원하여 대한민국에서의 안정적인 정착을 돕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크라이나입니다. 우크라이나 현지에서 활동하고 있는 세이브더칠드런 직원이 보낸 영상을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e're in Romania, about a hundred meters from the border with Ukraine, where a steady stream of refugees has been coming across all day. It's bitterly cold, it hasn't stopped snowing, and as you can imagine, children and families crossing, uh, coming across the border are just exhausted, um, and shell-shocked from what they've been through. Um, although there is, you know, an overwhelming sense of relief as well that they finally reached safety. Um, many families we've spoken to have been on the road for days, sleeping wherever they can, um, telling us about getting away from, uh, attacks and fires and destruction in their hometowns, um, constant sirens and retreating to basements for safety. Um, one mother of uh, a baby who's only about twenty days old that our team spoke to a couple of days ago said that she had been, um, waiting for about twenty-two hours to cross the border. A family I spoke to earlier on said they'd been waiting for fifteen hours. Our teams are here handing out food and blankets and toys, um, to help these families get through their first couple of days, um, while they find somewhere to stay or, or move on to somewhere safe, either in Romania or somewhere else in Europe.
사실 우크라이나 분쟁은 올해 발발한 것이 아니라 동부 지역에서는 이천십사 년도부터 지속되고 있었는데요. 분쟁이 확대되기 전에도 이미 폭격과 지뢰, 그 외 수많은 신체 정서적 위험 요소에 노출되어 긴급한 보호가 필요한 우크라이나 아동이 오십만 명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분쟁이 우크라이나 전역으로 확산되면서 칠백오십만 명의 우크라이나 아동이 위험에 노출되게 되었는데요. 세이브더칠드런은 이천십사 년부터 동부 전역에서 파괴된 학교 재건, 교육 지원, 심리사회적 지원 등 핵심적인 구호 활동을 펼치고 있었고, 현재는 세이브더칠드런 우크라이나, 폴란드, 루마니아 현지 파트너 기관들과 협력하여 식량, 위생용품, 담요, 아기용품 등 긴급 구호 물자를 배분하고 필요한 지원을 하고 있으며, 이번 전쟁으로 인한 비상사태에 지속적으로 대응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번 디아스포라 영화제에서 추천하는 영화는 양소리 감독님의 다큐멘터리인 아무것도 아닌 것들입니다. 영화는 성인이 된 화자가 유년 시절을 돌이키며 어렸을 적 본인이 중국인인 엄마, 한국인인 아빠 사이에 태어난 다문화 가정의 아동으로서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어떻게 받아들였었는지 회고하고 있는데요. 이와 더불어 할아버지와 할머니, 엄마가 각각의 입장에서 화자가 어렸을 적 느꼈던 감정에 대해 어떻게 대처했었는지, 또한 다문화에 대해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하고 있었는지를 인터뷰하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이십 분 정도의 짧은 영화지만 그 안에서 주인공은 어린 시절 느꼈던 정체성의 혼란과 차별감, 좌절감, 그리고 힘들었던 모든 것들을 아무렇지도 않은 일, 아주 작은 일로 치부하고 극복하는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주인공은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 라는 속담처럼 어렸을 적 주변 사람들로부터 상처받았던 것을 트라우마로 남기지 않고 극복해서 더욱 단단하고 자존감 높은 성인으로 성장한 것 같습니다. 자신의 아팠던 이야기를 영화 속에서 담담하게 서술해 나가는 주인공의 모습이 참 대견하면서도 멋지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억에 남습니다.
나는 스스로가 혼혈이라고 해서 인정받고 싶은 적도 없고 특별하다고 생각한 적도 없다. 엄마도 분명 내가 그렇게 생각하기를 원하실 것이다. 어릴 적 엄마의 태연한 모습은 곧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그 일들은 정말 아무렇지 않은 일이 되었다. 그저 유년 시절 일어났었던 아주 작은 일이 되었다.
제가 추천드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들은 올해로 십 회를 맞이한 디아스포라 온라인 상영관에서 오월 십삼일부터 십구일까지 무료로 관람하실 수 있으니 제 추천을 듣고 궁금증이 생기신 분들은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영화 속에서 주인공은 어렸을 적 다문화 가정에서 태어난 혼혈아라는 이유로 정체성의 혼란을 겪고 상처를 받았다고 하였습니다. 이를 남들이 정한 혼혈아라는 구덩이 속에 나를 파묻고 있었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주인공에게는 다문화 가정에 대한 한국 사회의 차별을 별것 아닌 것으로 대하는 엄마의 태연한 태도와 그때 당시 중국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서 잠시 함께 지내며 중국 문화에 대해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던 것들이 자신에 대한 올바른 정체성을 확립하고 차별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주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인공과 같이 모든 아이들은 발달 과정 속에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 혼란을 겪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극복하느냐에 따라 성인이 되어 높은 자아 존중감을 가지고 주체적인 삶을 사느냐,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얼마나 높느냐 등이 결정되는데요. 난민 아동들은 한국 아이들과 다른 생김새, 가정 환경, 차별적인 사회 분위기 등 영향으로 인해 한국 아이들보다 정체성의 혼란과 좌절감을 더욱 심하게 겪을 가능성이 높고 그만큼 자신에 대해 올바른 정체성을 확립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모든 아이들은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이브더칠드런은 난민 아동 주변인 인식 개선 교육, 반차별 교육, 옹호 활동을 통해 난민 아동 주변에 있는 선생님, 학부모, 학생들이 난민 아동에 대해 올바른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모든 아동들이 영화의 주인공처럼 올바른 정체성을 확립해서 주변의 편견 어린 시선에 담대해지는 자존감 높은 성인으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이미 우리나라에는 난민, 다문화 가정, 북한 이탈 주민, 외국인 근로자 등 수많은 이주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이 사람들을 배제하거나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진 다양성과 정체성을 존중하는 다원주의 사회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뉴질랜드 정부에서는 문화적, 인종적 다양성을 문제나 도전으로 여기지 않고 기회와 공력으로 인식하고 있는데요. 이주민, 난민, 소수민족들이 가진 다양한 언어 능력은 뉴질랜드의 힘이다. 다문화는 뉴질랜드 사회가 당면한 각종 문제를 해결하는 데 다양한 시각을 제공해준다 와 같이 이주민에 대한 시민들의 인식 개선을 위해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있습니다. 한 국가의 이주민에 대한 수용성은 국가 차원의 정책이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한국에서 자라나고 있는 이주 아동들을 위해서라도 우리나라 정부에서 이주민에 대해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앞장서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난민 아이들도 난 왜 다르지? 가 아니라 나의 다양성은 좋은 것이구나 라고 인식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올해로 십 주년을 맞이한 디아스포라 영화제가 오는 오월 이십일 금요일부터 이십사일 화요일까지 인천광역시 중구 아트플랫폼 일대와 애관극장에서 펼쳐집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더불어 전 세계 그리고 우리 바로 옆에도 있을 난민 아동의 구호 활동에도 귀 기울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